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8월 21일 일요일 말씀의 제목은 삶을 바꾸어 놓는 일입니다. 주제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다. 너희가 내 증인들이다. 이사야 43장 10절.
다 함께 찬미가 215장 우리의 소망 불타오르네 들으신 후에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의 소망 불타오르네. 재림은 우리의 소망, 우리의 믿음 불타오르네. 말씀에 굳게 선 믿음, 남은 때가 없으리. 주님 다시 오시리. 깨어 노래하여라. 할렐루야 왕의 왕. 우리의 소망 불타오르네. 재림은 우리의 소망.
오늘 기도력 말씀은 성령의 이끄심에 순종한다면 내가 할 수 없을 것 같은 일도 가능케 되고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많은 사람을 그분께로 인도할 수 있게 된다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성령의 능력을 경험함으로 삶을 바꾸어 놓는 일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기도력 말씀입니다.
케네스와 러티샤는 사실상 교회의 사무 전부를 맡아 일했다. 집사인 그들은 안식일 학교에서 유년부터 장년까지 가르쳤고 재직의 일원으로 교회의 각종 프로그램을 도왔다. 하지만 성경 공부를 인도해 본 적은 없었다. 교회에서 지역의 성경 공부 신청 카드를 배포해 수십 명에게 성경 공부 요청을 받았을 때 두 사람은 지금껏 해본 적이 없는 방식으로 선교에 동참해야 할 때가 되었다고 생각했다. 겁이 나서 죽을 것만 같았어요. 라고 그들은 솔직히 말했다. 하지만 성령께서 그들을 한 단계 전진하도록 부추기셨다. 이 중요한 전도 사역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를 돕고 영적으로 자라고자 그들은 담임 목사의 요청에 자원하여 응했다. 그리고 전혀 예상치 못한 경험을 얻었다. 둘은 집 문을 두드렸고 신청자와 성경 공부를 못하게 될 수도 있다고 생각했다. 그런데 젊은 여성이 밝게 웃으며 그들을 안으로 맞아들였다. 케네스와 러티샤는 그 집의 가족 5명과 금세 친해졌다. 두 분이 오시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라고 그들은 말했다. 거기서 곧바로 성경 공부를 시작했고 친밀감도 급속도로 깊어졌다. 성경에 관해 궁금한 점이 있으면 가족들은 케네스와 러티샤에게 종종 문자를 보내 물었고 모든 해답을 성경에서 찾았다며 고마워했다. 몇 달 뒤 그 가족 5명은 침례를 받았다. 케네스와 러티샤는 기뻐 어쩔 줄을 모르며 말했다. 이 일을 진작 시작할 걸 그랬어요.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자 하는 이들이 적지 않다. 불안정한 이 세상에서 사람들은 문제에 대한 답을 찾고 있으며 답을 알려줄 사람을 찾는다. 하나님은 자신의 자녀 각 사람이 세상의 빛이 되기를 바라신다. 그러나 우리는 단지 조용한 증인만이 되어서는 안 된다. 말해주고 전해야 할 때가 있다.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할 기회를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라. 그렇게 하면 사람들의 삶이, 특별히 당신의 삶이 바뀔 것이다. 여호와의 말씀이다. 너희가 내 증인들이다. 이사야 43장 10절. 우리말 성경.
CBN 청취자 여러분, 삶을 바꾸어 놓는 일을 경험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오늘 기도력 말씀에서는 삶을 바꾸어 놓는 일은 바로 영혼이 구원을 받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즉, 하나님을 알게 됨으로 그의 삶의 변화를 이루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성경에는 예수님을 알므로, 예수님을 만남으로 그들의 인생이 180도 뒤바뀐 많은 인물들이 있습니다.
자신의 능력과 권세를 자랑하던 왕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함으로 인생이 뒤바뀐 느부갓네살 왕. 마지막 식사를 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 했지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함으로 새 삶을 살게 된 사르밧 과부와 그 아들. 인생의 끝자락에서 한 줄기 희망을 찾고 찾았던 혈루증 앓던 그 여인. 탐욕적이고 이기적인 삶을 살았지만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하여 그 집이 구원을 얻은 삭개오. 목숨을 잃기 직전 십자가에서 구원을 얻었던 그 한 강도. 하늘의 부귀영화의 삶을 버리고 우리의 삶을 바꾸시려고 낮고 낮은 이 땅에 내려오신 우리의 예수님. 예수님을 알므로 구원을 얻은 사람들의 삶과 모습을 통해 우리도 그들의 삶처럼 변화되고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그 소망을 품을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심을 잊지 않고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실 우리의 삶은 이미 예수님을 알므로 바뀌어 있습니다. 다만 깨닫지 못할 뿐이지요. 그러므로 히브리서 12장 2절의 말씀처럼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삼육대학교 해외 선교센터의 기도 제목인 삼육대학교 해외 선교 운동과 선교 동아리 회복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을 아버지께로 인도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본체이시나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셔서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사랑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이 사랑에 우리가 반응하여 나의 삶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삶까지 바꾸어 놓을 수 있는 주의 사역을 충실히 감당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능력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삼육대학교 해외선교센터의 기도 제목인 삼육대학교 해외선교운동과 선교 동아리 회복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께서 세우신 이 학교에 선교의 뜨거움이 다시 지펴질 수 있도록, 회복되어서 선교의 열정이 살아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